여러분 안녕하세요. BTBS Bedtime Bible Story 시즌 2 Kings 말씀으로 Go Go 시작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나도 엘리야예요. 북쪽 이스라엘에는 오므리가 왕이 되었어요. 오므리 왕조가 시작되었어요. 오므리는 이전에 어떤 왕보다도 악하다는 평가를 받았어요. 좋지 않은 기록이지만 기록은 늘 깨지기 마련이지요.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아버지를 이어서 왕이 되었는데 성경은 아합은 그 이전에 어떤 왕보다도 하나님이 보시기에 더 악을 행했다고 하면서 아버지의 기록을 갈아치웠어요. 아합에 대해서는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겼다고 했어요. 아합은 시돈 왕의 공주인 이세벨과 결혼을 했어요. 아합 왕은 바알신을 섬기는 우상숭배자였어요. 사마리아에 아예 바알 신전을 건축해서 제단을 쌓았어요. 또 아세라 상을 만들었어요. 이런 시절에 하나님은 엘리야 선지자를 아합에게 보내셨어요. 엘리야의 고향은 디셉이라는 곳이에요. 디셉은 요단강 동편에 있는 작은 시골 마을이에요. 엘리야는 그런 시골 마을 사람의 모습을 하고 아합 왕에게 나타났을 거예요. 거칠고 투박하고 꾸밈 없는 모습이었을 거예요. 엘리야라는 이름의 뜻은 무엇일까요? 엘이라는 말은 하나님이라는 뜻이고 야라는 말도 하나님이란 뜻이에요. 엘리야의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나의 하나님이시다 라는 뜻이에요. 바알을 섬기는 아합과 이세벨은 이스라엘의 지배자였어요. 그러나 엘리야는 자신의 이름처럼 나는 유일한 신을 믿는다. 그분의 이름은 여호와시다. 나는 그분의 이름으로 당신들 앞에 서 있다고 선언하고 있는 거지요. 이스라엘은 오랫동안 하나님을 떠났고 불신앙과 또 서로 왕이 되려고 왕들을 죽이는 어두운 시대예요. 현재 왕은 아합 왕이고 왕비는 이세벨이에요. 누구보다 악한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 앞에 엘리야가 나타난 거지요. 그리고 엘리야는 아합 왕 앞에 서서 앞으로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내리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어요. 이것은 영적인 선전포고예요. 바알신은 비와 풍요를 주관하는 신이에요. 그런 바알신을 섬기는 아합에게 나타나서 비와 이슬조차 내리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에는 1년에 두 번 비가 내려요. 초가을과 초봄에 비가 내리는데 긴 여름에 더위가 끝나면 가을비가 내려요. 이 비를 이른비라고 불러요.
가을에 이른 비가 내리면 메마르고 갈라진 땅이 부드러워져요. 이때 비가 내리지 않으면 땅은 메말라 딱딱하게 되어요. 그리고 봄에 내리는 비는 늦은 비예요. 이 비는 겨울철 말랐던 대지를 부드럽게 해서 새로운 농사를 시작하게 하지요. 비가 그친다는 것은 농사를 짓는 농경사회에서는 저주예요. 비가 내리지 않는 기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슬에 의존했어요. 엘리야가 활동하는 지역은 이스라엘 평원인데 이곳에는 가을부터 봄까지 헬몬산으로부터 매일같이 엄청난 이슬이 내려서 마치 비가 온 것 같아요. 이곳에서는 이슬이 많이 내려서 비가 오지 않아도 농사가 가능해요. 기드온이 양털을 가지고 하나님께 시험한 곳이 바로 이곳이에요. 비와 이슬을 거두실 것이라는 말은 바알신에 대한 정면 대결이었어요. 바알의 죽음을 의미하는 거지요. 이슬과 비가 내리지 않겠다고 하심으로 바알과 하나님의 큰 싸움이 시작되어요. 엘리야, 나의 하나님은 여호와다 라는 뜻이지요. 어떤 의미에서 우리도 나의 하나님은 여호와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엘리야예요. 이 땅의 비와 이슬과 풍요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라고 고백하는 자들이지요. 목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도 엘리야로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퀴즈, 엘리야의 이름의 뜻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오늘도 잠 잘 자세요. 안녕.